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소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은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에 나왔습니다. 은혜의 보좌에 담대히 나왔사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병든 자 치료하시고 문제가 자 해결하시고 눌린 자 자유케 하시고 살아계심의 놀라운 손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통치하시사 일찍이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셨듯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인도하셨듯이 우리도 주님의 그 손을 꼭 붙잡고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능히 승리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바라기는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아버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시간 속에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의 경영과 주님의 계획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도하시옵소서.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특별히 귀한 성도들에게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 이 새벽을 사랑하는 들에게 각자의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고 하시 않으셨나이까. 하나님, 부르짖어 간구하는 성도들 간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입이 부러지게 하여 주시고 불치의 병들이 치료받게 하여 주시고 문제 해결받게 하시고 막힌 것들이 풀리는 놀라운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삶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빈자리마다 채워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를 도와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 곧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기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해 내셨음이니라. 아빕월 이달에 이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 곧 네게 주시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시거든 너는 이달에 이 예식을 지켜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는 여호와께 절기를 지키라. 이레 동안에는 무교병을 먹고 유교병을 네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며 네 땅에서 누룩을 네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라. 너는 그날에 네 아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라 하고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 해마다 절기가 되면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여호와께서 너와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가나안 사람의 땅에 인도하시고 그 땅을 네게 주시거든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네게 있는 가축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에 네 아들 중 처음 난 모든 자는 대속할지니라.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이것이 어찌 됨이냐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곧 종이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세 그때 바로가 완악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모든 것은 사람의 장자로부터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이셨으므로 태에서 처음 난 모든 수컷은 수컷들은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서 내 아들 중에 모든 처음 난 것을 처음 난 자를 다 대속하리니 이것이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가 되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할지니라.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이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 광야의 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숙곳을 지나 광야 끝 에담, 광, 에담에 광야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본문 중에 가장 기억해야 될 것은 기억 그 자체라는 겁니다. 기억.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출애굽을 하시면서 그 출애굽의 문제를 기억이라는 단어로 우리가, 그러니까 기억하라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데, 어떻게 기억하느냐? 바로 절기라는 것을 만들어서 기억하게 되게, 기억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무교절과 바로 아, 무교절, 그리고 처음에 첫 태생은 바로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이 얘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진정한 거처는 어디일까? 우리의 진정한 거처, 우리가 나아가야 될, 우리가 거해야 될 진정한 거처는 바로 하나님 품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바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인도자가 되신다는 것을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그 증거가 무엇이냐? 초태생은 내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구별하셨다는 것이죠. 이 이유는 뭘까요? 여기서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팔 절에 너는 그날을 네 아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라 하시고 이것으로 네 손에 기호와 미간에 표를 삼고 여호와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 해마다 절기가 되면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왜 지키라는 거예요? 너희가 너희의 시작이 이러했다라는 걸 기억하라는 것이죠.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서 세월이 지나고 나면 그것을 까맣게 잃어버려요. 그리고 나중에는 아, 그런 일이 있었나? 그랬었나? 라고 넘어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지금 하나님께서 인류의 역사 가운데 처음으로 개입하셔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의 백성을 구별해냈다라는 것. 이 사건을 사람들로 하여금 어제의 사건처럼 기억하게끔 하시기 위하여 이와 같은 절기를 정한다는 거죠. 사실 절기라는 것이 의미가 뭐예요? 자꾸 우리가 번복되면서 그 번복, 번복됨에도 불구하고 일정하게 봄은 봄, 여름은 여름, 가을은 가을, 겨울은 겨울 이렇게 오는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예측 가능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잊지 않게 하는 그 봄이라는 계절 속에서 우리가 가졌던 그런 감성들을 잊지 않고 늘 언제나 항상성을 유지하는 것처럼 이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바로 그와 같은 항상성인데, 즉 그들이 처음에 어디서 나왔는가, 그들의 처음이 어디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길 원했고 그 기억을 예식을 통해서, 즉 오늘 본문의 무교절이라는 예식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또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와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가나안 사람의 땅에 인도하시고 그 땅을 내게 주시거든 그랬어요. 하나님 뭐예요? 약속의 하나님, 응답의 하나님. 하나님은 그 말씀을 결코 변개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때, 즉 사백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난 뒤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지금 출애굽시켜서 지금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가는 것. 이 여정을 통해서 뭐예요? 그들의 진정한, 그들의 진정한 보호자는 누구신가? 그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모세가 이런 고백을 해요. 무슨 고백을 하냐면 시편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거처가 되신다. 그러니까 모세가 지은 시편 구십 편에 보면 하나님께서 대대로 이스라엘 자손의 거처가 되십니다 라고 고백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거처는 광야가 아니라 우리의 거처는 이, 이, 이곳이 아니라 하나님 품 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건 우리가 늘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것, 임마누엘의 신앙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또 그, 그 소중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세상을 살아가면서 늘 하나님을 어제나 오늘나 동일하게 우리는 믿고 따를 수 있고 그분이 우리의 통치, 그분의 보이지 않는 그 손길에 일어난 일들을 우리는 보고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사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늘 언제나 성령 충만을 우리가 고백하고 또 간구하게 되고 그 성령 충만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그, 그 일환으로 우리가 새벽에 이 말씀도 읽고 기도도 하고 찬양도 드리고, 이거 뭐예요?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너희의 참된 거처, 너희와 참되게 동행하시는 분 누구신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에 보니까 십칠 절에 바로가 백성을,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은 길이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잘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뭐라고 하냐? 하나님의 군대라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군대라 부르셨지만 우리는 군대가 아직은 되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그 훈련과 기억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훈련과 기억의 과정으로 광야를 택했고 그 광야에서 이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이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이랬어요. 즉 우리가 가야 할 때 우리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를 앞서서 인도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이 사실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 느끼고 있으면은 우리의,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 사건 하나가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라는 걸 안다는 거죠. 그 적어도 우리가 잠깐 세상에 살다가 눈이 팔렸다 하더라도 잠시 멈춰서서 하나님이 어째서 이런 일들을 내게 허락하셨을까? 광야에서 애굽의 그 종되었던 곳에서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내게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실까? 나와 하나님과의 그 부자지간의 증거는 무엇일까? 이런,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묵상함을 통해서 이런 묵상과 또 성령의 소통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함으로 그 사건들을 우리로 하여금 해석하게 하는 것이죠. 사실 현실만 봐서는, 우리가 현실만 봐서는 이 현실에 있는 것들은 뭐예요? 글자 그대로 아무것도 아닌, 그저 아무것도 아닌, 결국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그저 그냥 살다가 그냥 가는 존재로서 머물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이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별하셨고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놀라운 사실이에요. 이 사실을 알면 어떻게 돼요? 그래, 애굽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니 내가 뭐예요? 나는 하나님 품 안에 있다는 거예요. 비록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 과정을 뭘로 보는 거예요? 과정으로 볼 뿐만 아니라 지금 출애굽하고 있는 과정이구나.
사실 이번에 출애굽을 이렇게 나누면서 출애굽기를 나누면서 이렇게 몸 마음에 와닿은 적이었어요. 출애굽 중이구나. 지금 성령의 교회가 출애굽 중이구나. 우리 성도들의 삶이 출애굽 중이구나. 어디를 향해서? 하나님의 품, 하나님의 그 나라, 아버지 하나님의 그 아들의 그 나라로 우리가 지금 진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있잖아요. 바로 그곳에 이르지 못하는 이유는 뭐야? 아직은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가 아니라는 거죠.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과정 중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이 나의 구름기둥이요 불기둥을 아는 그 과정을 우리가 이 훈련이라는 삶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증명해내는 거죠. 그때 사람들은 뭘 볼까요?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시는구나. 누구를 통해서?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저 그런 존재라고 한다면 뭐 우리 세상 사람들보다 어쩌면 그저 그런 존재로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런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에서 너희 베드로 베드로서에서 뭐였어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한 거예요. 우리는 이 아이덴티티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교절을 제정하시고 초태생은 내 것이다. 왜? 그것이 바로 너와 나 사이의 관계를 맺는 가장. 그 우리가 이 첫 새벽, 이 첫 시간은 누구의 것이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 나의 첫 생각, 나의 첫 호흡, 나의 첫 말, 그걸 하나님께로 가져가는 걸 우리는 굉장히 선호합니다. 그러길 바라고요. 그것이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죄의 종되었던 나를 구원하셨고 지금도 구름, 그분이 나의 삶 가운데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오늘도 인도하여 가신다는 거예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시게 어디에 이를 때까지? 주님의 품에 이르는 그날까지, 주님의 나라에 임하는 그날까지. 따라서 우리는 한 번도 하나님 품을 떠난 적이 없는데 우리는 생각하기를 이렇게 생각하죠. 도대체 하나님 어디 계시지? 내 삶의 궁핍의 문제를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노예와 같은 그런 상황에 다시 직면할 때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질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나는 너와 함께하고 지금도 너와 함께하고 앞으로도 영원히 너와 함께할 것이야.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를 붙들 거야. 놀라지 마. 나는 너희 하나님이야. 그리고 너희가 거할 곳은 이곳이 아니란다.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죠. 우리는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나아가는 겁니다. 주님의 계획한, 주님이 예비한 곳을 향하여 한 발짝 한 발짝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여정이 멈춰지지 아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되고, 그리고 무엇 지금 우리가 나는 발, 우리가 가는 발걸음이 어떤 발걸음인지, 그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가는 삶의 그 훈련의 과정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후일 우리가 주님을 만날 그때 우리가 울면서 주님께 물어볼 때 주님은 우리의 눈물을 닦으시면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내가 너와 늘 함께 했었고, 내가 너를 한 번도 잊은 적이 없고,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고, 내가 너의 탄식을 듣고, 나 역시 슬프고, 나 역시 힘들었고, 나 역시 고통스러웠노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고 내가 끝까지 너와 함께하겠다고 주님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놀라운 사실을 아는 자답게 이 땅을 살아갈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은혜를 물붓듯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갈 길을 밝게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